루, 안녕하십니까? 내리 북한 전문가 김정은 이 집이. <laughs> <laughs> 아이 이뭐 제가 이 북한 을 남한을 기순하고 이 경상도 쪽에 오래 살아가 이마 사투리가 섞여 버리시봉. <laughs> 밥 먹자. 네. 물은 좀 애매한데. 물도 음식으로 봐야 되나? 됐어. 됐어. 우리 먼저 드셔야. 아? 응? 아. 어? 아, 아닌데. 우리 먼저 그저저 저 먹어야 되는데. 밥을 먹은 게 아니고 물을 마셨어. 이게 좀애매했어 그래. 아, 죄송람요 이제 이, 이, 이 대형 채널하고 얼마 이 긴장돼 가지고. 이 건만 해 봐. 당신 고향이 어디야? 이 경상도 부산이지 라이. 부산이야? 야, 예, 부산인데. 어, 부산이야? 어, 야, 이건 예, 부산 동경 사람 만나는데 근데 야. 예. 부산 말이 좀 이사, 이상한데? 아이, 고 그런 거를 많이 봤는데, 이게 근데 지금 부산에서 오래 살아왔고, 원래 말투 살짝 이상하고. <laughs> 이거는 가만있어, 봐 부산도 아니고 저, 그, 그, 저, 저 경계선 넘어도 아니고뭐좀 있으면 쓸게 있는데. 아이고, 마, 엄청 실수했고, 뭐, 하다보이 마주주도 말투 나을까 <laughs> 그 중층도 가면 중층도도 나왔대유? 막새끼 하고 죄송합니다 데 부산을 너무 사랑해갖고 부산 말투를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I love <laughs> <laughs> 초장부터이초장부터 뭐야 <뭐해> 이거? 어 <laughs> 편하게 해 편하게. 어. 그 완전 편하게. 어 <laughs> 전국 팔도 다 돌아댕긴다 보네. 다섞개 있어 말이. <laughs> 어 전국 팔도 그 사투리가 <laughs> 다섞개 있어. 야 전국 팔도 쌈 많이 쓰기. 어 강원도도 좀 있고. 아, 강원도 있는 막한마 어. 나올 감자. <웃음> 어. <웃음> 알았어. 아만히 있어봐. 하여튼 요, 요 웃기 가지고 밥을 못 먹는. 예, 먹자 먹자. 뭐라. 잘 음, 먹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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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 뭐. 찬이 좋다. 예, 어, 엄청 다채롭네 예. 어. 이거, 저, 저, 불고기고. 예. 응? 음, 찌개 좋다, 찌개 줘봐. 응. 예. 음. 음. 아, 개가 하겠습니다, 깐 <laughs> 작가님 계속 시작부터. <laughs> 부산말을 써야 된다 계속 말씀하시고 아니 와. 부산말 쓰면 좋지 근데 정확한 그 부산말을 써야지 이거는 뭐 이도 저도 알말이라서 예. 내가 좀헷갈리 저도 막 이게 응. 막 욕을 많이 먹는데 이선생 수세인 그막 확실한 부산 알락 볼 라인 알락 볼 라인 그거는 약간 태국말 같은데 like 어 맞아라 like 응, 응, 응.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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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뭐야 볶음. 볶음우동, 해민 볶음우동. 음. 음. 긴장돼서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음식이 진짜 역시나 맛있네. 억양이. 예. 어, 부산 마을초가 있는 것 같으면서도 애매하네. 응? 콕 집어서 얘기하기가 좀 애매해. 근데 제가 최근에 자갈치 시장 갔다 왔는데. 그 응. 이상인들의 소통 엄청 잘돼어요 <laughs> <laughs> 어렸을 때부터 이제 이사를 많이 다긴다 보다. <laughs> 전국으로, 그죠? <부자? 웃음> 어, 그런 사람이 있어요. <laughs> 참 <참하네>. 응? 네 참해. 진짜 엄청 좋습니다. 아, 이제 지나, 이제 지나나? 아니 완전 지난데 <친한데. 웃음> 어. 왜, 이름이 어떻게 되나? 저는 차경은입니다. 차 경은 경의 경의 음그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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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고저 원래 본명은 김경은인데 엄마 성을 따 가지고 차여서 연한 차씨입니다. 아, 아, 그래. 자세한 얘기는 물어보면 안 되겠다. 잉 어, 아니요? 물어봐도 되는데요. <laughs> 근데 그때 방청 오셨을 때 아버님도 계시잖 네. 아, 뭐 이혼하셨거나 그런 건 아니고 어, 그냥 뭐, 엄마 엄마 성을 엄마 차 성이 특이해 가지고 그냥 한번 따와 봤어요. 아 그러니까 아 예명이 깜짝이야. 예명으로 <laughs> 예명으로. 예명으로. 깜짝이야. 본명은 김경은이고. 어. 아, 네. 아, 아. 아 순간 오해할 뻔했네. 아, 사이 좋으십니다. 어 그래 요 그래 당연히아 그래 그럼, 그럼 우디 김씨야? 전 부안 김씨입니다. 부안 김씨. 어 부안 김씨. 음, 그뭐 파는 모르지? 파는 몰라요. 그래 그럴 줄 알았어. 음. 나이는 매당님 몇, 몇 바이고? 물어봐 도되나 지금 2학년 8반. 아이고야. 이학년 8번이야, 얼른 안 해! 아이고야, 이, 그래, 그래, 그래. 어, 2학년 8번, 그래. 아, 근데, 그런 얘기 안 듣나? 어떤 얘기요? 그, 그, 영화배우, 그, 김고은 씨, 마이, 마이 닮았어. 응. 어. 야 그, 왜, 김고은 씨 흉내내는 이수지 말고, 어? 진짜, 진짜, 우리 오리, 오리지널 김고은 씨 얼굴이 있다. 뭐. 사랑해요. <laughs> 나랑 아, 해요. 어을때데리 <laughs> 반달 되는 것도 야야 야. 야, 야. <laughs> 오, 어, 감사합니다. 그자네는그 이름이 어떻게 돼? 저김규원이라 <laughs> 하나요? 김규원 네, 김규원인데. 어, 개은이 네. 하고 규이규이는그저저저 예, 저, 저, 저 어디 어디 김씨고. 정풍 김씨라고. 정풍 김씨. 좀... 예, 좀 생소하실 겁니다. 어, 아유, 이만 뭐 알지. 그그 예. 그 파나 뭐뭐옛대서인지 모르고. 아, 그것까지는 제가 그래. 조금 헷갈리네요. 그럼 뭐내도 이제 많이 내려놨어. 어제 네, 매몇면이고 <laughs> 몇 저도 2학년 8반인데 같은 연도에 태어났습니다. 이 <laughs> 제가 빠른 년생 1월에 태라고 9월에 태 9월. 아무리 그, 그래도 8개월 차이밖에 안 나는데 <laughs> 많이 이런 오해를 종종 <laughs> 받는데. 또 이게 보다 보면 이 어. 2학년 8반 같이 생긴 나이 어. 두 사람은 그 직업이 어떻게 되는고? 얘는 S N L이라는 곳에서 어 S N L 예 네. 거기서 아예 저는 코미디언이고 아 그래 여기 네, 배우입니다 아 배우고 아 그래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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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데 대한민국 코미디 언들은 내가 다 알아요 아 어쩐지 <laughs> 네. 나칠때 했어 S N L 그 그래 그두 사람 다예 맞습니다 아 맞네 맞네 예, 예. 어요요뭐말이게기 같다 그저저저저그가이부터 저, 시작해가 그핵수어 민교 예. 그 상우이 예. 어? 그러고저 우리 수지 예. 어다 댕기 갔어 아 확실히 요즘 좀 많이 뜨는 부분 앞에 우리가 붙들거 어우 좀 그런. 우리 수지. 수지 우리 교원이 우리 갱은이가 에이. 되도록 열심히 하습는데 수지는 그런 그건 차별하는 게 아니고 그다 우리지 우리가 이 우리 가이 우리 핵수 우리 민교 우리 상호의 우리 수지 어. 다그 우리 자 붙이면 힘드니까 마지막에 한 붙인 거야 이제는 뭐 우리 그 저. 이름 뭐라고? 교훈이 우리 규훈이 네. 우리 갱은이 되는 거지. 그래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 네. 그래 그래 그래어 네. 좋네. 어. 그저저요 오면은 어? 데뷔 스토리를 우리가 항상 물어봐요. 네. 어그뭐그저저 우리 이름 뭐라고 했지? <laughs> <laughs> 김규 어, 이름이 좀 어렵다. 에이. 규원이 발음도 좀 어렵. 규이 우리 규원은 예. 그럼 어렸을 때부터 그 코미디언이 꿈이었어. 아, 당연하지. 저한 번도 변한 적 없어. <laughs> 이때 먹으면돼 고구나. 지금 먹으면 돼, 고, 고운아, 지금 먹으면 돼. 개그맨은 옛날부터 꿈꿨는데 제가 이제 스무 살 되고 나서부터 시험이지 아예 없었어. 아 게... 공채 시험이 맞아 맞아. 에이. 그 그런 시기가 있었어. 에이. 그래갖고 어. 2018년도에. 처음으로 군대 가기 전에 KBS 32기를 마지막으로 팀으로 한번 봤었고 그 다음에 이제 아예 시험이 없었던 거요아 32기 시험은 봤나? 네 봤어. 아그 네. 떨어졌어. 네 그때 떨어졌죠. 오. 이제 전역하고 나서 한 1년 정도 뒤, 23년도에 어. 이제 제가 지금 데뷔한지 2년 좀안 됐는데 어? 아 완전 신인이 네, 완전 신인입니다. 근데 이제 그때 이제 코미디빅리그에서 이제 신인 뽑는다고 해가지고 아 코비. 네갔어네 그 그, 그때 이제 제가 어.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그래서 오. 시험 보고 붙어가지고 아 그래 그럼 코비 그 오디션을 보고 합격한 거잖아 그때 그, 뭐 했는데 도움이 없이 혼자 어. 해야 됐던 상황이어서 어. 뭐가 있을까 하다가 제가 이제 어. 아르바이트했었을 때 어. 홈쇼핑 그 전화받는 아르바이트했었는데 어. 그때, 그래. 그때 이제 항상 그 민원 왕인 블랙리스트 할아버지가 있었거든요 <웃음> <웃음> 도, <웃음> 아니, 벌써부터 웃기네이거 그게 더 너무 웃겨가지고 그때 어. 이제 그 캐릭터랑 한참 MG 세대가 막그 키워드가 어, 뜨고 있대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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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미디 빅리그 시험 봤을 때는 이제 MG 할아버지라고 그래가지고, 그걸로 시험을 봤고, 어, SNL 때는 아예 좀 리얼감을 위해서. 어, SNL은 이따가 내가 뭐 네, 물어볼게요. 네, 네, 네. 어. 코미 때는 그래서 MG 할아버지라 해서 어, 어. 젊은이랑 이제 소통을 해야 되는 거를 좀 알려주는. <laughs> 안녕하세요. 우리 같은 노인 애들한테 젊게 산법을 알려주는 실바 틱톡카 인플루언서 7호선 3번 출구 김광규입니다 <laughs> <laughs> 제가, 오프닝을, 아예 리즈 없이, 그냥, 어... 이렇게 시작을 하니까, 처음부터 일단. 약간, 약간 그 주연 선생님, 그 성대모자가 좀 있네. 제가, 문세윤 선배가 롤모델이다 보니까, 어, 어. 세윤 선배 계속 보니까, 이게, 거기서도, 어. 첫 대사 했는데, 이거 어. 세윤이 아니야, 이렇게 어. 해서 그래갖고, 이제, 자, 우리 같은 노인 네들이 우리 MG 세대랑 소통을 하려면은, 틱톡 챌린지 같은 걸 즉극 활용해야 됩니다. 그래갖고. 삼각대에다 해 놓고 이제 <laughs> 제로투 같은 그때 한참 미행했던 <laughs> 거. 자, 요것을 이렇게 이렇게 <laughs> 한 다음에 이것을 <laughs> <laughs> 딱 찍어 갖고 여기 <laughs> 얘명 녹화를 안 눌렀네. <웃음> <웃음> 와, 근데 2학년8반인데 그때 더 어렸을 거 아니야. 네, 네. 근데 모사를 네. 정확하게 하네. 나도 그그 그 m 영어 m 발음 m 이렇게 발음이 돼요. 왜냐면, 그, 저, 우리 때는 그, 군대, 그, 저, M16이었단 말이야. 아. 어. 어. M, M16, M16이야. M16. M16. 아. 발음이 M16. 아, 네. 그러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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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MG. 에, 어. MG 세대로. 근데는 AS, 그, MR이라고 발음이 돼요. <laughs> <AS>. 아, MR. <laughs> 정확한 표현이 아주 정확하다. 디테일이 있네. 저희 할아버지가 실제로 이제 뉴스를 집에서 매일 어. 보시니까, 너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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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기, MOG 세대 그런 거야? 거기서 요거는 딱 따오고. 어. 아니, 아니, 그래! 예. 그래서 이제 어. 할아버지 꽁트를 그 어쨌든 코빅 때는 준비했으니까 어. 주변에 할아버지들을 좀 많이 좀 봤던 것 같습니다. 부냥 어. 예. 붙을 만 했다. 진짜. 어. 야, 그래서 코빅으로 음. 이제 정식으로 코미디언으로 데뷔를 한 거네. 네. 아 재밌다. 어 아, 우리 갱, 갱은이는 그럼 정식 데뷔가 뭘로 데뷔한 정식 데뷔가 경기달. 2023년에 피꼬라는 어. 웹드라마 유튜브에 좀 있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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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웹드라마를 시작으로 이제 계속하다가 S N L 장 오래 한 거죠. 아 그래. 그러면은 네. 또어 우리 그저 갱은이 또 어? 특기를 또안 보고 넘어갈 수가 없잖아. 어 오. 춤, 노래, 연기. <laughs> <laughs> 다 자신 있는데, 지금 이 자리에서 바로 볼수 있는 그런 뭐, 아무래도 노래 알겠나? 노래? 네. <웃음> 네. <웃음> 네. 무슨, 무슨 노래, 무슨 노래 어, 좋아하노? 제가 노래방 가면 맨날 부르는 노래가 있거든요. 어. 아마도 그건이라고. 어, 어. 그거는? 어? 내도 알지? 그 노래 유명하지? 최용준씨 예, 예. 그런 노랜데? 어. 이제 저는 좀 발라드 버전으로 한번 불러보려고 어, 어, 한번 그래. 준비해봤어요. 를 어, 그래, 그래, 그래. 사랑, 그것은, 엇갈린 너와 나의 시간들, 스산한 바람처럼 지나쳐 갔네. 사랑, 그것은, 알수 없는 나의 그리움, 남아있는 나의 깊은 미련들, 개골이야 아, 어? 말다 청아하고 목소리가. 감사합니다. 어, 그 S N L이 내가 듣기로도 그 우리 수지가 어, 그 천하에, 수... 어, 천하에 우리 이수지도 네. S N L 그그 그 오디션 볼때 엄청나게 떨릴 대 어? 그 정도로 그 오디션 무대가 엄청나게 떨리는 무대라 하던데 예. 어, 좀 그때 생각만 해도 지금도 여기 벌렁거리는 것 같아요. 어, 오디션 생각. 그, 심장은, 여기 왼쪽에 있잖아. <laughs> 왼쪽에 있잖아. <웃음> 어. <웃음> 아니, 그럼, 많이 <웃음> 먹어가지고. <웃음> <요기는> <웃음> <하신 것 같은데. 웃음> 제가 그렇게 코빅으로 데뷔를 하고 나서, 원래 이제 쭉 이제 코빅에서 코미디 활동을 할줄 알았는데, <laughs> 이제 제가 딱 들어가자마자 다섯 번째 녹화했던 때에 <laughs> 이제 코빅이 폐지된다고 딱 들은 <laughs> 아, 거예요. 네. 네, 네. 뭐 다른 타사 방송국, 그 신인 선배님들도 그래서 1,2년씩은 하셨던 것 같은데 저는 어. 완전히 이제 쿼터제잖아요. 어. 한 쿼터만에 없어지는 아, 상황이어서 한한번번 네, 다섯 아. 번 녹화를 했는데 녹화가 다섯 번밖에 안 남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아, 너무 이제 힘들었었던 마음을 가지고 어쨌든 이게 잘 마무리 했었는데 그래. 그러고 나서 아 이거 홍인규 선배님 미담이 또 홍인규? 네 미담이 있어니다오 홍인규 잘 알아? 네. 오 뭔데 뭐 네. 미담이 있어? 네. 끝나고 나서 어. 제가 이제 아예 뭐 모아둔 돈도 없고 어. 되게 이제 뭘 해야 되지 막 이러고 있는데 어떻게 하다가 류근지 선배님이랑 어, 어. 공연을 한번 할 기회가 생겼어요. 아무근지 <laughs> 부산 엑스포 공연에서 할 기회가 어, 생겼는데 그래, 그래. 그러고 나서 어, 저랑 저 동기 누나가 있었는데 이 친구들 코빅에서 했던 친구들인데 지금 어. 폐지돼가지고 조금 어. 힘들다 했더니 인규 선배님이 자기 이제 회사에 와서 그러면은 내가 월급 이렇게 줄 테니까 와서 영상 편집도 하고 여기서 너네 출연도 하고 하면서 어, 그래, 그래. 예 이제 너네 여기서 삶을 영위해 나가 보는 거 어떻니 기회를 주신 거예요 근데 근데 되게 지금도 그 월급이 웬만한 직장인들보다 셌어요 예 근데 이게 그냥 어 아무 능력이 없는데 예 그러면 주면서 와서 해, 해볼래 그래갖고 저 너무 감사하잖아요 그래서 하고 있다가 S.N 작가님 전화가 온 거예요. 안용진 <laughs> 안용진 작가. <laughs> 어, 내가 알아, 다 알아. <laughs> 어, 어, 안용진 <laughs> 어, 어. 어. 작가님이 김대금한테 들었어. <웃음> <웃음> 너 요즘 뭐 하고 사니? 해가지고 어. 아주 홍인규 선배가 이렇게 이렇게 챙겨주셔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했더니 어. 우리 막내 작가 뽑는데 어. 너 와서 막내 작가 할래? 어. 이 하신 거였데어 작가로 불렀네. 네, 근데 어. 이제 저는 사실 인규 선배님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해주시는 것도 너무 열심히 하고 있었던 상태고 어. 근데 가는 제가 아직까지 이게 미련이 남아 있다 보니까 무대 얼마 못 써서 아 플레이어로서의 미련이 네, 그래. 미련이 남아 있어 가지고 아, 저는 여기서 조금 더 이렇게 있다가 어. 그런 좀 플레이어로서의 꿈을 여기 조금 더 지켜 보겠습니다 했는데 어. 그럼 너크루 오디션을 봐라. 오. 기회를 그렇게 주신 거예요. 안용진 작가 안용진 작가님 예. 저는 처음에는 안 믿었어요. 왜냐면은 그때 당시에 <laughs> 어. 현영 누나 뭐 아영 누나 가희 어. 예은 누나 막 이렇게 뜨고 있을 때고 어, 그래. 근데 저는 완전 경력도 없지 뭐 인지도도 없지 어. 그리고 아직도 제가 막 그렇게 잘하고 있다 생각을 못할 때여 가지고 어. 아 계속 고사를 하다가 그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했는데 인규 선배님한테 어. 이 말씀을 드렸죠 어. 한 3개월 정도도 안 됐던 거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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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어쨌든 3개월 동안 월급은 막 주시면서 괜찮아 열심히 하면 돼막 이렇게 기회를 주셨는데 그래, 그래. 제가 이제 합격도 안 했는데 저 오디션 SNL 오디션이 있는데 어. 이거 준비하려면 지금 일을 좀 그만둬야 될것 같습니다 어, 이 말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두 가지를 병행하면은 이도저도 안될수 있어 어, 어, 어. 근데 이제 그거를 되게 아, 어떡하지 어떡하다 말씀드렸는데 어. 합격도 안한 상태였는데 너무 흔쾌하게 어. 너무 잘 됐으면 좋겠다. 어. 너 한번 해 봐. 어. 응원할게. 이렇게 임규 선배님이. 네. 열심히 한번 해 봐라. 어. 어. 기회를 주었고 그 마음으로 진짜 더 열심히 한 어. 준비를 했었죠. 혹시 홍인규가 한 3개월 일시키 보니까 아이어서 <웃음> <웃음> 아, 좀 나갔으면 좋겠는데 하는데오 <laughs> <laughs> 각니 오, 오. 그 그러니까 옳지 않구나일자다싶어가 어, 월급도 아 임마 이거 이렇게 많이 주는데 아까운데 근데 네가 딱 얘기해서 어옳다구나 하고 이제 그런 건 아니지. 생각보다 그 월급 많이 세긴 했어요. <laughs> 네. 와. 뭐? 근데 뭐라 했어 방금. 솔깃하다고 꺼져 임마. 글로가 임마. 안 그래도 잘 됐다. 니사가지에꼴등기 네 싫었는데, 근데 격려해 줄게. 아이고, 그럼 가서 열심히 해라 하고 인규처럼. 어디 가서 지금 한 번도 말씀드린 적 없는데, 그래. 근데 또 선배님이랑 그래, 연도 있으시고 그래. 그래서 아, 이거 진짜 그 감사한 마음 꼭 가지고 응. 꼭 보답 한번 나중에. 그, 그, 그래서 그러면 그, 그, 그 네. S N L 가서 그럼 뭐 시험 오디션 뭐 봤는데요? 되게 연기를 여러 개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뭐 홈쇼핑 블랙리스트 민원왕 할아버지 그도했었고뭐 어, 어, 어. 문화센터에서. 인기가 너무 많아 수업이 조기 마감되는 <몰물> 스타노래강사 야 이게 니는 니는 제목부터 웃기네 그런 여러 개를 이제 제가 준비를 해가지고 빨리 보여줘 네 일단 그 할아버지 그거는 야 보세요 <laughs> 고객이 전화를 했으면 제깍제깍 받아야지 얘 몇시 전화를 안 받아 시끄럽고 저기 내가 저일자에저 고등한 거 주문한 거 있지 고등어 그거 저기 다시 돌아가자고 내뱅킹에다 다시 돈이화놔 내가 다 이유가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저기 고등어가 저응 가시가 너무 많아. <웃음> <웃음> 몇 마리를 먹었는지 뭐가지1열 마리 중에 아홉 마리를 먹었지. 필요 가져가. 막이러식으 <laughs> 그다음에 그 노래 강사. 어, 어 그건 뭐야? 어. 예 식사들은 잡사는가 모르겠어. 뒤치지 말고 앞서가는 실바 스타 노래 강사 김벤자민입니다. <laughs> 자 오늘 제가 확실하게 알려 줄 것은 꺾기랑 바이브레이션 같은 거를 잘 해야지 사람들의 감정을 이렇게 동요해 가지고 또 노래를 끊어.. 어머 잠깐 어머니 내가 꺾기라 해준다 했지 손목을 꺾어갖고 내엉덩이 만지면 어떡해요? 아 <laughs> 네뭐 이런 것도 하고 아 네. 그럼 그러면 은경은이는요요라이버 요 같이 같이 그때 같은 시기였나? 아니 저는 그 다음 다음 오디션에서 네. 아, 그래. 다 다음. 예, 네, 그다 다음. 은이는 어떻게 어떻게 해 봤어? SNL을. 제가 알바를 되게 많이 했는데 어. 제가 했던 알바들에서 본 사람들의 유형, 그런 어. 것들 좀 현실적으로 따라하는 어. 것들을 많이 준비했거든요. 어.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그 백화점 화장품 브랜드 <laughs> 직원인데 3년 차여서 좀 매너리즘 온 직원 뭐이런 <laughs> <사람>, 직원이나 <laughs> 왼쪽 얼굴만 고집하는 브이로거 뭐 이런 식으로 어. 저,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웃기려나 했는데 어. 좀 현실적이어 가지고 반응이 좋았던 아... 그런 개인기들이 조금 있어요. 었 제목이 디테일하니까 더웃기네 그거 한번 안볼수 있나? 네, 한번. 어. 백화점 1층 화장품 브랜드 가면은 어. 3년차 직원분들은 약간 좀 이미 지쳐 있고, 어. 그리고 이미 내가 너안살거 알아. 약간 이런 텐션이 조금 있어요. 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립스틱을 휴지로 좀 닦으면서 환영합니다.입니다. <laughs> 찾으시는 제품 있으시면 말씀해주세요. 아, 그 제품은 지금 품절이세요. 네. 영미 씨, 그 거의 다 두는 거 아니에요? 먼저 식사 다녀오세요. 네. 찾으시는 제품 있으시면 말씀해주세요. 약간 이런 식으로 했던 것 같아요. <laughs> 뭐 방구석에서 혼자 콘서트를 하다가 언니한테 들킨 동생 뭐 이런 거했었거든요 <laughs> 네. 그런 거는 이제 뭐이 앞에 이렇게 거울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방구석 콘서트가 혼자 열린 거예요. 이어폰을 끼고 뭐 이렇게 하다가? 야, 밥 먹어! 어, 뭐? 아 어, 내가 알아서 갈게 어쩌라고 <laughs> 아좀 이따 밥 먹을때 알아서 할게 그래가지고 언가면은 <laughs> 이렇게 춤추고 막 이런 연기를 <laughs> 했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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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감대 연기 네 공감대 연기 어, 네, 진짜, 진짜 많은 역할들을 했을 까 아이가 네. 어, 가장 기억에 남는 캐릭터가 있나 저부터 말씀드리면 어, 어, 저는 그래. 수지선배랑 어. 그 북한전문가 김정은이랑 김주행으로 나와가지고 <laughs> 어? 하필 그때 오물풍선으로 북한에서 어, 도발해가지고 어, 그래, 그래. 이제 위켄 업데이트라고 조금 시의성 다루는 코너였는데 어, 어. 이제 거기서 이제 우리가 왜오물풍선 보냈는지를 이제 꽁트처럼 이렇게 어, 어. 했었던 건데 어, 어. 그게, 풍자잖아 이거 풍자잖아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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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어. 거. 근데 이제 처음에 이제 누가 봐도 SNL에서 김정은 할수 있는 사람은 <laughs> 그 문제가 <laughs> 저밖에 없었어요 <laughs> 신인들은 다 위켄 공포증이라고 어. 이게 왜냐면 캐릭터 혼자 나와가지고 영민 선배가 너무 잘 받아주시지만 어. 관객들은 또 신이 나오면 이렇게 보잖아요. 그렇지. 네네네. 네. 그거 기억난다. 어. 그, 네. 아, 안영미가 그, 그, 진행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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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딱 돌리면 혼자 단독으로 네. 해야 되잖아. 근데 그게 진짜 너무 무서워 왜냐면 어. 바로 앞에 카메라 한세대 있지. 어. 관객들도 숨죽여서 와! 하고 보고 있지. 어. 그니까 러 이제 이게 되게 압박감이 맞아. 너무 심한 그거였는데 수지 선배랑 분장된 모습을 딱 봤는데 서로 일단 웃긴 거예요. <laughs> 이, 수지, 이 수지는. 김주앵으로. 수... 어, 김주앵. 네, 어. 김정은으로 나왔었는데. 근데 이제 영민 선배가 막그 사전 멘트를 막 하고 계실 때 저희가 이제 그때 큐사인을 받고 딱 앉았는데 그때부터 관객들이. 어 뭐야, 뭐야? 그래서 이게 슬슬 오는 거예요. 오오. 저는 한 번도 신인이기도 하고 그렇게 오오. 그 전까지 막 이렇게 빛을 발하지 못했어가지고 오오. 그런 웃음을 겪어보진 못했거든요. 그딱 이제 첫 대사를 아까 그 말도 안 되는 사투리 해가지고 뭐 북한 전문가 김정은 이 집이 딱 했는데 여기서 파동이 슬슬 오는 게 느껴져. 전 처음이었거든요. 그러면서 속으로는 와, 선배들은 이런 도파민을 매주 겪고 있었던 거야. 이게 그러니까 제가 점점 욕심이 난 거예요. 그래갖고 대본에 없던 이상한 사투리를 더 심하게, 진하게 한 거죠. 우리 어, 이제 수지 선배도, 물론 일부러 저 이렇게 받쳐주시려고 어. 우참을 하신 것도 있겠지만, 진짜로 등을, 등을 계속 건중해서이게 <laughs> 하는 게 라이브 그대로 이제 담긴 거예요. 그만하라고, 어. 너무? 네. 딱 끝나고 나왔는데, 이제, 와, 이게 다리가 떨리더라고요. 어. 처음으로 그 파동이, 어, 어. 그때 겪고 이제, 원래는 그런 게, 대기실 현장음과 어. 그 현장음 직접 들으니까, 어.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게 그리고 이제 그게 계속 저는 기억에 오. 처음으로 이렇게 했던 게잠 아, 잠깐만 그때 했던 거좀좀 좀 보여주면 안 되나? 살짝 이제 카메라를 살짝 이렇게 좀 인자하면서도 오. 이렇게 나 이렇게 <laughs> 고수 안녕하십니까? 어? 내래 북한 전문가 김정은 이집이. 아, <laughs> <laughs> 네, 그나 하나가 이제 영미 선배님이 또 여기서 어. 진짜 베테랑이신 게 어. 아니 북한 전문가인데 사투리가 왜이 모양이시죠? 어. 그럼 제가 아이 이뭐 제가 이 북한을 남한을 기순하고 이 경상도 쪽에 오래 살아가 이뭐 사투리가 섞여버리시봉 이상한 게 어미를 하다 뭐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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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laughs> 놀랐습니다. <놀라 습느니라 웃음> 이런 거 업로드되고 이거 나갈 때 되면 사람들또 다시 한번 또또다그 또 응? 네. 찾아보겠다. 네. 어. 어. 그게 아 웃기네. 돼가지고 지금까지 S N L 그, 그 연기자들이 다 나와서 네. 개인기는 다 하나씩 아... 보여주고 갔거든. 이미 근데 개인기를 앞에서 뭐다 했지만서도 아, 예. 어, 그래도 또뭐 네. 어, 개인기 있으면 하나씩만 딱 보여주고 어. 네. 그 스마일 클리닉인가 네. 거기서 했던 연기 네. 너무 재밌던데. 뭐가 재밌어? <laughs> 먹어도 돼 진짜? 근데 좀 불어가지고 매울 것 같은데 대게 오빠 조금 빨아주면 안 될까? <웃음> <웃음> 아니, 그냥 매우니까. 아, 네 매우니까. 뭐에 왜왜왜방 이래? 너 매워고 살짝 그런 건데 <laughs> 얼굴 빨개지 마 근데 못하는 것좀 선생님들 이런 아 너무 웃긴다 야 2순위. 어. <laughs> 어. 아유 좋아 좋아. 어. 우리 개그이가 이제 마무리하자 그러면. 어, 부담 무 갑자기. <laughs> 아, 오빠가 마지막에 썼어야 되는데. 저는 아까 어, 어. 백화점 명품 화장품 브랜드 직원을 어, 했잖아요. 어. 그 직원과 어디든 있는 그 화장품 브랜드 가게 있잖아요. 화장품 음. 사는 곳 어딘지 아시죠? 어. 거기서 일하는 알바생들의 말투와 어. 그 백화점 화장품 브랜드 말투 한번 비교를 한번 어. 해서 보여주자면 반갑습니다. ]입니다. 찾으시는 제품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이런 말투면은 이제 그 어. 화장품 브랜드는? 아, 대중적인. <웃음> 네. <웃음> 반갑습니다. 입니다. 찾으시는 제품 있으시면 말씀해주세요. 언니 릴리바이레즈 안큰체리 그거 튼켓 어딨어요? 그거는 지금 저쪽에 선크림 밑에 보시면 있으세요. 근데 전 분명 없다 했는데 언니가 있다고 한 거면 누구 하나 다속이려 그런 거죠. 그건 죄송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찾으시는 제품 있으시면 말씀해주세요. 언니. 죄송하다고 하시면서 눈을 그렇게 뜨시면 안 되죠. 아 손님 뭐가 그렇게 불편하셨을까요? 그냥 지금 공기부터 모든 게다불편 아니에요 그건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쳤나 맞다. 점장님 어있어 점장님. 점장님요. 점장님. 아 이제 두 사람의 어 네. 앞으로의 그 연기 행복보어 네. 응원할게. 어 아, 너무 잘한다. 감사합니다. 어 야. 뭘 울지 마라, 절대 그러지 마라, 오늘 저녁 매